네가 힘 주고 안 주고 이게 느껴져? 올라갈 때?
잘 안 느껴져요.
잘 안, 소리로는 들려?
잘 안,
잘 안 들려? 아, 차이점이 느껴져야 되는데.
네, 근데,
이렇게 쥐어짜는 거랑 아닌 거랑.
잘 안 느껴져요.
음. 바람 양 더 줄여볼까?
<laughs>
양이 많아져서 플라졸레 하는 거는 사실 그냥 무대포 이렇게 보내니까 어딘가는 가지는 거야.
네.
그거 말고 내가 정확히 어딘가를 원하는지 딱 그 방향 필요한 양만큼만 바람을 최대한 아낄 수 있는, 필요한 만큼만 보내서 소리는 날 수 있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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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아, 그게 어려워요. 피아노로 하는 게 어려워요.
양을 줄인다고 생각을 해봐봐. 바람 양을.
네.
아, 이거랑 비교해보자 이런 거야.
음, 네.
이거랑은 아예 다른 연습인 거지.
네.
응, 응. 슈퍼. 여기 들었어? 아니면 녹음하겠어?
얘를 더, <laughs>
슈퍼! 슈퍼, 슈퍼.
네.
응. 입술이 더 많이 해야 될까?
구멍이
얘가 더 당겨줘야 될까?
더 당겨줘야 될 것 같아요.
어, 나도 당겨. 어, 나도 그건 것 같아.
구멍이 작은 것 같아요.
한 번 더? 지금 어. 지금 땡기긴 땡겼는데 첫 번째 이상한 대로 가긴 땡겨져.
음, 이거 땡겨서.
땡긴 땡기는데 어딘지 정확히 잘 모르는 느낌? 그러다 지금 방금 정확한 위치로 딱 갔어.
아, 네.
어. 어딘지 알겠어? 한 번 더.
네. <laughs> 좀 알 것 같아요.
찾았어?
약간 위로 올리는 것보다 띄운다는 생각을 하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, 저는.
응. 어, 어. 어, 그럴 수 있어.
여기, 여기 안에 약간 띄운다는 느낌?
그럴 수 있어. 음. 이 양옆으로 땡기는 거는 한번 해봐봐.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아랫입술도 해야 돼. 응. 바람 양 적게? 응.
맞아요?
이번 띄워봐.
네.
어. 띄우면 바람 소리가 더 많아. 근데 옆으로 하면 난 좀 더 깨끗하거든? 난 그런 거 같아.
그 중간?
이게 띄운 거고, 이게 살짝 옆으로 당긴 거거든?
음, 네. 좀 더 포커스가 맞는 것 같아요.
어. Sehr gut, sehr gut, sehr gut.
<laughs> 네, 좀 괜찮은 것 같아요, 여기.
어때? 양옆으로 당기는 느낌이 있어?
네.
Good. Good.
이렇게 띄운다는 것보다 좀 이렇게 해서 포커스 맞춘다는 느낌?
응, 응, 응. 아, 아, 아. 그게 더 나은 거야.
근데 이게 누르는 거랑 그게 구별이 안 되지 않아요?
누르는, 여기는 그렇게 하는 게 맞아. 근데 여기를 누르진 않거든?
네.
지금 할 때? 여기에 포커스 두니까 여기를 못 누르는 거일 수도 있는데, 아니야. 근데 넘어가면서 누를 때도 있어. 근데 지금 일단 여기에 완전히 포커스를 두니까 여기를 누르진 않아.
음.
지금은. 응. 콜라보가 잘 돼야 돼. 얘도 잘 정확히 위치로 가야 되고, 얘도 정확한 위치로 당겨줘야 되고. 응.
네.
그게 두 개가 합쳐져서 방향이 맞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지.
음, 네.
응.
예.
응, 응, 응.
<laughs> 잘 안 돼요.
어, 하나만 빠져도 잘 안 되는 거야. 얘도 해야 되고, 이 양옆으로도 보내야 되고.
네.
응, 응. 고음이 위치가 굉장히 높은 애들이야, 그치? 바람 방향이.
네. 지금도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.
어, 더 많이 해야 되는 거지. 지금 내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너가 해야 될 거는 정확한 위치를 찾는 거야. 지금은 확실하진 않지만 어딘지는 알아.
네.
그래서 그걸로 가려고 하는데 근육들이 못 받쳐주거나 정확히 이 푼크트를 몰라서 이 근처로 이렇게 맴돌거나 <laughs> 그치?
음, 음,
살짝 아래로 가거나 정확히 여기로 가야 되는데 살짝 아래, 살짝 오른쪽, 살짝 왼쪽 이러니까 소리가 났다 안 났다 하는 거야.
음, 음,
근데 이건 시간이 지나야 연습을 더 많이 하는, 필요해, 시간이.
음. <laughs>
그래야 정확히 이 푼크트를 계속 매번 찍는 거야, 100%로.
네.
지금은 한 뭐, 80%? <laughs> 10번 하면은 8번 찍고 뭐 이런 것도 잘하는 거잖아.
<laughs>
그렇잖아.
에이.
근데 100%가 될 거야. 시간이 이제 좀 지나면. 근데 내 생각에 네가 어딘지는 알아.
네.
찾을 수는 있어.
아,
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자꾸 여기 힘 들어가는 거. 그거는 여기를 vergessen 한 거지.
네.
어, 여길 까먹었기 때문에 여기 힘이 들어가는 거지. 어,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. 니 플랫은 어딜까? 저.